아니 그 영상 통화를 하는 장면이 나왔잖아요. 자다 일어나서
장을 좀 봐오고 장 보고 싶은 사람.
저요.
슈퍼마켓.
가고 싶습니다.
그럼 나도 갈게.
네.
쉬고 있는 거 아니야?
받았다.
여보세요. 잤어?
바빴네. 와.
전 그게 영상이 이렇게 녹화되고 있는 줄 전혀 몰랐거든요.
나도
진짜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맞아. 그때 약간 그 촬영을 쉬는 타임이었는데요.
그러니까 촬영 왜 쉬고 있었냐고 우리 장 열심히 보고 있는데.
아니 저희 밖에서 진짜 진짜 열심히 놀았어요.
좋아 좋아. 훨씬 안정적이다.
잠깐 지금 화낼 입장이 아니에요.
맞아요. 진짜 잘 줄은 몰랐어.
잠깐
열심히. 아니 근데 닭꼬치를
닭꼬치를 몰래 먹고 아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뭐 먹고 가면 안 되나?
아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네.
비밀로 하고 우리 뭐 좀 먹자. 아까 보니까 막 포장마차 같은 것도 있고 하던데.
먹을 거예요?
와, 맛있어요.
애들 사가지 말까요 그냥?
그럼 데리야끼 2개, 불닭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.
맛있겠다. 맛있다. 맛있어요.
맛있습니다.
아니 근데 마시멜로 몰래 먹었더만.
그 마시멜로 하나만이에요.
하나만이에요. 닭꼬치 하나만이에요. 근데 그 닭꼬치 좀 맛있었어.
왜 저희 거 포장해 오지 않으셨어요?
그게 아마 조금 바로 먹어야 맛있고.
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
그리고 우리가 짐이 너무 많았잖아. 보면은 짐을 우리가 한 움큼 지고 오기 때문에 닭꼬치 맛있었고요. 근데 난 호떡이 더 맛있었어.
호떡도 먹었어요?
호떡 맛있었어.
호떡 맛있어요. 진짜 안 나왔었어요.
영상에 나와있잖아요.
제대로 안 봤네.
우리 근데 다 먹었어. 호떡이랑 붕어빵이랑 닭꼬치랑. 진짜. 붕어빵도 붕어빵 쌀 주셨잖아요.
붕어빵도 먹었어 우리? 나 먹었나?
한 입만.
아, 이 안에서도 또 비밀이 있는 거야?
아니.
성민이 형이 최대 왕이었네.
기억이 안 나.
아니, 아주머니께서 먹어보라고.
아, 붕어빵 주셔가지고 아마 그 스태프분들이랑 그러니까 우리 때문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도 먹고 싶긴 했지만 고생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떻게 우리가 그러니까.
아, 저희 쪽 스태프분들은 고생을 안 했다?
그건 너희가 챙겨드렸어요.
근데 저희는 실제로 그 숙소에 얌전히 있으면은 모두가 행복한데 이 재민이 둘이서 나가서 공놀이에요 하더니 배드민턴 치고 축구하고 잠깐 시향 형이랑 전화하는 사이에 둘이 공을 빠뜨렸더라고요.
공 빠뜨렸더만. 그거 꺼냈어?
예, 형.
여기 이쪽도 일이 있어요. 그래서
켄신!
아! 형.
켄신!
형 잠시만요. 여기도 아야. <laughs> 여기도 상황이.
さよなら。楽しかったよ。
지금까지 감사합니다.
꺼내려고 했는데 이제 저희 제작진 분들이 들어가라.
꺼내주셨어?
<laughs> 저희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
들어가라.
들어가라. <laughs> 그러고 들어가서 마시멜로 먹은 거예요.
근데 영상통화 할 때부터 그 녹화를 한다고 말한 거였어요.
녹화하고 전화를 했지.
좀 얘기 좀 해, 좀 멋있게 좀.
아니 난 당연히 잘생긴 승호가 받을 줄 알았는데 방금 자다 일어난 승호가 받더라고. 그래도 잘생겼어.
귀여워. 정말요?
<laughs>